로타리안 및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사십사 년차 지구대회 진행을 맡은 뉴백제 로타리 클럽 진선 전승우,
아나운서 정다운입니다.
지구기 입장!
로타리안 및 내외빈께서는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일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광재 김병남, 지역차장 해강 우전미, 그리고 대전클럽
회장 청초.
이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청담 이담, 지역차장 엄지 양주원, 그리고 뉴대전 클럽 삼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정성 김상실, 지역차장 청송 이계원, 그리고 신대전 클럽 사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우보 김병삼, 지역차장 하담 김지연, 그리고 남대전 클럽 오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청하 이순호, 지역차장 청마 정재환, 그리고 신대전 클럽 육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리안 한규보, 지역차장 인자 안희성. 칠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서석 오상교, 지역차장 재당 박재철, 그리고 팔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유수 최동우, 지역차장 태봉 조지형, 그리고 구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다원 윤만선, 지역차장 금당 허우행. 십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청파 김종욱, 지역차장 호성 전준모, 그리고 십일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금광 이상변, 지역차장 백호 고준서. 십이 지역입니다. 지역대표 선화 김선희, 지역차장 다양 박건희. 호스트클럽인 대전 목향로타리 클럽 클럽기와 클럽기를 선두로 회장, 총무, 회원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경례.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배 띄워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미 없으면 노래 젖고.
지금부터 제사십사 년차 지구대회 삼 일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구대 개를 선언합니다.
것으로 특히 다음을 북돋는 데 등에 관계없이 그리고
사십사 년차 지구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마음 깊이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분명하게 말하지는, 말하지만 우리는 실천했습니다. 우리는 영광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의 영광을 든든하게 저를 지지해 주셨던 전 총재단과 십이 명의 지역 대표님들, 묵묵히 따라주었던 지구 임원들, 그리고 각 클럽의 회장 총무님, 삼육팔공 지구 회원들 모두의 덕분입니다. Yes, we can!
Yes, we can! 네, 증강 사천삼백 명의 시대를 멋지게 열어주신 우리 최하 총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십사 년차 오늘의 지구대회는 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이 시간 즐겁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어려운 가운데에도 축제와 화합의 잔치를 마련하신 김숙자 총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 삼육팔공은 몇 프로인가? 이것도 좀 제가 뽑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삼육팔공이 여성 회원이 천이백구십 명.
회원 여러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사랑과 희망을 이웃에게 전합시다.
사십삼 차 지구대회를 개최를 축하드리며 참석한 모든 분들의 가정의 행복과 평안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삼육팔공 지구 사십사 년차 지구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최동호 총재께 우리 지구를 잘 이끌어 주십사 하는 기대와 오늘 축하를 해주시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의 열정과 헌신으로 봉사하신 지구 임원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좋은 자리에서 정말 좋은 얘기를 할 수 있게 돼서 로타리가 정관세칙이 있고 각 클럽마다 그 규정이 있는데.
첫눈에 맘에 든 그 남자, 오늘 밤 난 너를 찍었어. 뜨거운 미소마저도.
이른 아침에 도대로 넘어간다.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 하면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울지 않으리.
너를 보면 당신이 생각났어. 눈꽃처럼
사랑이 뭔지.
이것으로 삼육팔공 지구 제사십사 년차 지구대회 폐, 폐선언을 하겠습니다.